네, 제가 지금 굉장히 바쁜 상황인데 지금 고객님들한테 지금 연락이 너무 많이 와서 제가 급하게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어, 저한테 지금 예약하시는 대부분의 고객님들은 제 판매 방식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요. 또한 이제 엘티이를 사용하는 걸 굉장히 꺼려 하시고 알뜰폰으로 전환해서 지금 쓰면서 그 맛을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그분들에게 제가 전화를 한 통 한 통 한 통 드리는 것보다 카톡으로 영상을 하나씩 하나씩 보내놓고 제가 마무리 상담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요. 이번에 쿠팡에서 십오 퍼센트 할인을 받는 금액으로 제가 구매를 할 겁니다. 저한테 지금 사전에 예약을 주셨던 분이 지금 여섯 분이 계신데 그분들을 제가 커버할 수 있는 수량이 하루에 두 대밖에 안 됩니다. 왜냐면 쿠팡을 하루에 구매를 한 개밖에 못 하는데 제 아이디, 와이프 아이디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제가 두 대를 계속 이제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요. 어차피 제 카드로 제가 직접 할인을 받아서 노트 이십일 울트라 같은 경우에 특히 지금 울트라 문의가 많으셔서 말씀을 드립니다. 이십일만 칠천팔백 원 할인을 받아 백이십삼만 사천이백 원에 제가 직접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구매 수수료 이 퍼센트만 붙일 거예요. 제가 그래도 이득은 있어야 되니까 이 퍼센트를 붙여서 이만 사천육백팔십사 원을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받아서 백이십오만 팔천팔백팔십사 원에 여러분들에게 판매를 할 건데 아시죠? 여러분들께서 지역화폐를 충전해 오시면 됩니다. 지역화폐가 총 세 장 정도 있으면 되는데 두 장만 충전해 오고 나머지 잔액을 카드 결제를 하셔도 되고요. 일단 백이십팔만 팔천팔백사 원이니까 약 한 백십사만 사천사백사십 원, 지역화폐 두 장에서 세 장 정도만 여러분께서 충전을 해 오시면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출고가 백사십오만 이천 원을 빼면 그냥 생 정상적인 개통 할인으로 지역화폐 베네핏과 카드 할인 더해서 제가 해드릴, 할인을 해드릴 수 있는 금액이 삼십만 칠천오백육십 원입니다. 네. 여러분들이 기계만 사는 건데요. 삼십만 칠천오백육십 원을 그냥 생으로 할인 받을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여섯 분은 이렇게 해드릴 거고요. 그리고 최근에 이쪽 아이티 공작소 오셔서 컴퓨터를 구매하신 분들 중에 S 이십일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요. 이거 많이 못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분들 혹시 물어보시고 지역화폐 써보시니까 알잖아요. 지역화폐 충전을 해오시면 제가 같은 조건에 구매를 도와드리겠습니다. 단 카드 할인율이 바뀌거나 수량이 부족하거나 이러면은 늦춰질 수 있으니까 먼저 예약한 순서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급하게 영상 찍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